안녕하세요. 저는 한국프로축구연맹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송희라고 합니다. 그리고 올해 저질러야 시작되니까라는 에세이를 출간한 작가이기도 합니다. 음, 저는 사실 스물다섯 살에 직장 생활을 시작했는데 그 이후에 제가 좋아하는 일로만 직업을 삼았잖아요. 비교를 하긴 어려워요. 계속 축구 쪽에서만 일을 했기 때문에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좋아하는 축구 관련 일을 할 수 있었던 게 되게 행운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어, 물론 일도 되게 많고 힘들 때도 있는데, 근데 그건 어떤 일을 해도 마찬가지잖아요. 일은 어차피 돈을 받고 하는 거니까. 또 이 업계에는 저처럼 되게 축구를 좋아해서 일을 하게 된 사람이 많아서 그냥 그런 사람들과 주변에 있으면서 그런 재밌는 축구 얘기를 하는 것도 저한테는 되게 좋은 에너지가 되고, 근데 또 반대로 저처럼 축구가 좋아서 왔다가 좀 현실에 실망하고 그만두는 사람들도 물론 있긴 있어요. 근데 저는 감사하게도 아직 뭐 그런 적이 없어서 일단은 제가 좋아했던 약간 꿈이었던 막연한 일들을 좀 현실로 경험할 수 있는 게 되게 좋았고, 예를 들면 제가 어릴 때 되게 축구 선수들은 저한테 되게 선망의 대상이고 동경의 대상이었는데 이제 그 사람들과 동료가 돼서 일을 하고, 전 항상 되게 축구 팬의 입장이었는데 제가 이제 이 산업에 이제 안에 들어와서 이제 팬들의 마음을 직접 이해하고 그들을 위한 일들을 한다는 게 저한테는 되게 재밌고 또 설레는 일이에요. 저는 이천이 년 월드컵 때 제가 중학교 일 학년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만 해도 사실 축구를 잘 몰라서 그냥 아빠가 집에서 켜놓으시면 이제 어깨 너머로 보고 했었는데 대한민국 자체가 축구로 난리가 났었잖아요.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뭐 친구들하고 거리 응원 나가고 막 그렇게 하게 되다가 저는 그 당시에 김남일 선수를 되게 좋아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월드컵이 끝나고 K리그를 보러 가면 김남일 선수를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그때부터 자연스럽게 K리그를 보기 시작했어요. 그냥 그게 쭉 이어진 것 같아요. 근데 사실은 이제 축구를 대체 얼만큼 좋아하길래 저 사람은 막 직업으로 삼고 막 외국에 가고 일어나라고 생각을 많이 하는데, 근데 축구를 되게 매니아처럼 좋아하는 분들은 막 유니폼을 모은다거나 뭐 선수들을 줄줄 꿰고 있다거나 그런 분들이 많은데, 전 사실 그런 수집에 대한 건 좀 관심이 없어서 유니폼도 집에 거의 없어요. 근데 그냥 저한테 너무 자연스러운 좀 일상인 것 같아요. 이제 그냥 저의 뭐 직업이나 취미의 경계가 되게 모호해져서 사실 얼마나 좋아하는지 증명해봐 라고 하면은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저는 일단 인천 유나이티드에 이천십삼 년에 입사해가지고 제가 그만둘 때까지 오 년 조금 넘게 다녔었거든요. 저는 물론 너무 축구를 좋아하니까 저한테는 되게 좋은 직장이었고 또 그 안에서 추억도 되게 많았는데 어느 순간 되게 정체되어 있다는 느낌을 받았어요. 또 그 당시에 제가 부서를 이제 홍보팀에서 경영기획팀으로 옮긴 지 한 이 년 정도 넘었었는데 너무 저랑 안 맞는 옷을 입은 느낌인 거예요. 축구의 활동적인 에너지를 좋아하는데 경영기획팀에 있을 때는 막 이사회, 인사총무 업무를 해가, 하니까 너무 답답하고 약간 그 속에서 제가 정체되어 있는 느낌을 받았는데, 그때 약간 다른 나라 축구를 경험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게 꼭 영국이어야만 했던 건 아니고 뭐 미국이든 호주든 다 좋았는데 이왕 갈 거면은 축구 종주국이고 워낙 이제 큰 규모를 자랑하는 잉글랜드 프리미어 리그를 좀 가고 싶었고, 또 가서 제가 엄청난 일을 할 수 없다는 것도 알았어요. 왜냐면은 영어는 할 줄 알지만 뭐 그 나라 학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영어를 무슨 원어민 수준으로 하는 것도 아니니까 뭐 대단한 일을 하지는 못하더라도 거기서 뭔가 경험을 하는 게 있으면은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저도 딱 그때가 한국 나이로 서른이었는데 이제 보통 워킹홀리데이를 서른에 가는 사람이 적어도 제 주변엔 없었거든요. 다들 뭐 대학생 때 휴학하고 간다거나 그런 사람들만 있었고, 제 주변 친구들도 그때쯤 뭐 결혼을 한다거나 다들 좀 직장에서 안정적으로 자리를 잡아가는 시기여서 남들이 저를 보고 되게 부럽다는 말을 진짜 많이 했는데 저는 그 말을 들을 때 되게 무서웠거든요. 왜냐면 아, 내가 지금 누가 봐도 무모한 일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근데 그 당시에 저는 뭐 좀 이직도 생각을 했었고 어, 그냥 부서를 옮기는 것도 생각을 했었고 이런저런 계획지 중에 하나가 영국에 가는 거였거든요. 근데 이 앞선 두 개가 잘 안 됐어요. 이직도 실패했고 <laughs> 회사에서도 부서를 안 바꿔주니까 그냥 저한테 남은 카드가 이거 하나라고 생각해서 좀 영국으로 가게 됐고, 물론 불안한 마음도 있긴 있었는데 저는 외국에서 그렇게 오래 살아본 적이 없으니까. 근데 당시에 불안한 마음보다 내가 잘 될 거란 믿음이 좀 더 컸던 것 같아요. 제가 뭘 대단한 걸 가진 것도 아니고 엄청 믿는 구석이 있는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막연히 제가 잘 될 거란 믿음의 크기가 불안함보다 컸던 것 같아요. 딱 그 공항 내렸을 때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막 그 입국할 때 수속하는 데가 거의 한 1시간 가까이 걸려가지고 너무 지쳐 있었어요. 몸이 지쳐 있었고 딱 그 공항 내려가지고 대낮이었는데 날씨는 되게 좋았거든요. 근데 앞으로 내가 여기서 살아간다고 생각하니까 되게 생소한 느낌? 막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. 저는 영국 간 지 이 주 만에 카페에서 제 지갑이랑 여권이랑 다 도둑 맞았거든요. 그때는 이제 영국 계좌도 아직 열기 전이었고 그냥 제 신분증을 다 도난당해가지고 제 신분을 보장할 방법, 보증할 방법도 없었어요. 정말 하늘이 노래가지고 진짜 너무 한국에 가고 싶은 거예요. 여권도 없으니까 못 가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막 그 다음날 막 울면서 막 대사관 가서 막 다 신청하고 막 그랬거든요. 근데 워낙 큰 일을 초반에 겪어서 오히려 약간 나중에 영국에 머무는 동안 좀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살 수가 있었고, 그거 외에도 이제 환경이 바뀌니까 너무 몸이 자주 아팠어요. 뭐 결막염 같은 게 걸렸는데 거의 두 달 동안 영국에 있는 모든 약을 써봐도 그냥 눈물이 줄줄 나고 눈이 계속 빨개져 있었어요. 머리에도 막 두피염 같은 게 생겨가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베개가 진물로 축축했어요. 근데 그렇게 거의 두 달 가까이 살았는데 좀 나중에 몸이 적응하고 하니까 좀 나아지더라고요. 네. 하루 종일 말을 한 번도 안 한 날도 있더라고요. 제가 혼자 돌아다니는 날이어가지고 아, 내가 오늘 한마디도 안 했네? 뭐 이런 날도 있었고, 또 워낙 혼자의 시간이 많으니까 물론 문득문득 외로움을 겪는 시간도 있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라는 사람에 대해 좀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했어요. 제가 나중에 이제 돌이켜 봤을 때는 이십 대 때 저는 별로 저를 그렇게 사랑하지 못했던 것 같거든요. 항상 남들하고 나를 비교하고 되게 나는 못난 것 같고 막 남들은 나보다 잘났고 그러다 보니까 저 스스로를 되게 깎아내렸는데, 그 영국에 있는 동안은 되게 저한테 집중을 하게 되고 어쨌든 저라는 사람을 제가 여기서 책, 온전히 책임을 져야 되잖아요.
제 감정이나 저 뭐 내가 어떨 때 힘든지, 내가 어떨 때 행복한지, 그리고 나는 뭘 좋아하고 어느 정도의 힘듦까지 내가 스스로 극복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거에 집중을 하게 되니까 좀 스스로를 사랑하게 됐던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출국하기 전부터 무조건 영국에 가면 축구 관련 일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먹고 있었고 대단한 일을 못할 거라는 건 알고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런던에 살았었는데 런던에 있는 모든 이피엘 구단들 홈페이지를 들어가면 이제 구인 공고가 있거든요. 뭐 토트넘도 그렇고 첼시, 아스날 등등이 있는데 맨날 그 홈페이지 구인 공고를 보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추렸어요. 예를 들면 뭐 마케팅 경력자, 홍보 경력자 이런 거는 저를 뽑을 리가 없고 저는 무조건 몸으로 하는 일 있잖아요. 그게 토트넘은 이제 뭐 그런 리테일 스토어에서 일하는 거였고 또 무슨 웨스트햄이랑 아스날 같은 게 아마 경기 안내원 같은 게 있었어요. 뭐 그런 거 등등. 운 좋게 토트넘이 면접이랑 다 합격을 해가지고 토트넘에서 일하게 됐어요. 경기 날 스토어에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. 근데 우리나라 그 놀이공원 가면 줄 서듯이 스토어에 들어오려고 줄을 서야 되거든요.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다 한국인이었어요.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못 그러겠지만 그 중에 한국말을 할 줄 아는 직원이 저밖에 없으니까 되게 정말 예쁨 받으면서 일했어요. 예. 근무 날마다 한국인들을 진짜 많이 봐서 전 되게 좋았거든요. 또 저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말을 당연히 할 줄 아는데 거기선 그게 대단한 스펙처럼 이제 여겨지는 거예요. 그 낯선 나라에서 어쨌든 내가 필요한 사람이고 사람들한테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되게 저한테는 뿌듯한 일이었고, 뭐 K리그 유니폼을 입고 오거나 뭐 K리그 뭐 모자를 쓰고 온다거나 머플러 하고 오는 손님들이 종종 있었거든요. 그럼 전 그분들한테 가가지고 막 아는 척하고 저 인천 구단 직원이었다고 얘기하고 약간 그런 게 저의 소소한 즐거움이었는데 이제 그럴 때마다 아, 인-, 인천 팬은 안 오나? 라고 혼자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그러던 어느 날 어떤 남자분이 인천 머플러를 하고 온 거예요. 제가 거의 막 소리를 질렀어요. 저 인천 직원이었다고. 둘이 거의 이산가족 상봉을 했는데, 물론 처음 보는 분이에요. <laughs> 둘이 거의 이산가족 상봉을 했는데 그분도 너무 신기하죠. 자기가 인천 구단을 좋아하는데 그 직원이었다는 사람이 여기에 있으니까. 한국에 와서도 계속 인연이 이어져가지고 뭐 실제로 만난 적도 있고 이번에 제 책에 추천사도 써주시고 되게 좋은 인연이 됐어요. 네. 저희가 그때 토트넘 핫스퍼 스타디움을 새로 개장을 하고 그 스토어도 새로 개장을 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팬들 이벤트로 토트넘 선수랑 다른 선수 한 명이 와가지고 깜짝 이벤트를 한 적이 있는데 저는 사실 그날 근무 날이 아니었어요. 그래서 집에 있었는데 갑자기 저희 팀 매니저가 전화 와가지고 지금 바로 올 수 있냐고 해서 전 처음에 못 간다 그랬거든요. 못 간, 그리고 그날 아침에 제가 근무복을 다 빨아놔서 널어놨었어요. 그랬는데 지금 오늘 손흥민이 온다고 하는 거예요. 진짜 막 드라이기로 옷 말려가지고 입고 진짜 화장도 못하고 뛰어나갔거든요. 그래서 그날 이제 이벤트 끝나고 사인도 받고 사진도 찍고 했는데 뭐 대화를 할 수는 없었어요. 그때 막 영상을 계속 찍고 있는 중이라서.
근데 그거 자체만으로도 너무 감사하고 행복했죠. 스토어에서 일을 하면은 거의 하루에 한 여덟 시간 정도 서 있어야 되거든요. 그리고 정말 수많은 사람을 상대해야 되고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한국말은 저밖에 할 줄 모르니까 똑같은 말을 계속 반복해야 되고, 사람들은 다 저를 찾고, 그리고 사람들이 입고 벗어놓고 간 유니폼을 다시 접고 개고 걸고 막 먼지를 다 마시거든요. 그렇게 완전 고생을 하고 집에 가면은 씻을 때 서 있을 힘도 없어가지고 진짜 주저앉을 때도 있었어요. 샤워하다가 주저앉고 그랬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딱 그렇게 힘들게 근무하고 집에 돌아가는 순간마다 느꼈어요. 아, 정말 영국 오길 잘했다. 내가 이 감정을 경험해보지 못하고 죽었으면 너무 아까운 일이다. <laughs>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단 한 번도 후회한 적은 없고, 되게 지금은 저는 돌이켜보면 그 당시에 부서를 안 옮겨준 저의 회사와 저를 떨어뜨린 그 회사에 너무 감사해요. 왜냐면은 부서를 옮겨줬거나 아니면 제가 다른 회사 면접에 붙었으면 전 영국을 안 갔을 거잖아요. 지금은 그 실패들이 너무 감사하고 저한테는 진짜 운명 같은 일이라고 생각해요. 음, 많은데 일단 정말 기본적으로는 당연히 영어가 늘었고 또 뭐 낯선 환경에 적응하는 거나 그런 것들도 늘었는데, 앞서 말한 것처럼 가장 좋았던 거는 저 스스로를 사랑하는 법을 배웠던 게 가장 좋은 것 같고, 제가 이제 런던에서 한국으로 돌아오기 한 이틀 전인가에 혼자 템즈강에 갔었어요. 템즈강에 가가지고 그 타워브릿지 아래에 이제 섰는데, 그날 제가 몸도 진짜 힘들었고 비도 와가지고 사실 갈까 말까 진짜 고민하다 갔거든요. 근데 딱 그 앞에 서는 순간 갑자기 눈물이 엄청 나는 거예요. 왜냐면 그동안 런던에서의 시간이 진짜 다 파노라마처럼 뭔가 딱 스쳐 지나가는 느낌? 내가 여기서 진짜 힘든 일도 있었고 너무 행복한 일도 있었고 너무 많은 일을 겪었는데 결국에 나는 되게 나를 사랑하게 됐다, 막 그런 생각을 혼자 하면서 <laughs> 근데 제가 이 얘기를 책에도 썼는데 쓰면서도 좀 눈물이 났고 지금 볼 때도 가끔 약간 눈물이 나요. 예. <laughs> 저는 영국에 있을 때 진짜 부-, 제일 부러웠던 게 영국은 축구 종주국이고 거긴 그냥 그 사람들의 일상이고 문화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태어나면 우리 집이 좋아하는 축구팀이 있어요. 그러니까 나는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 손을 잡고 축구를 보러 가고, 그렇게 성인이 돼서 내가 또 결혼해서 애를 낳으면 또 이 팀을 좋아하고 그냥 그게 너무 자연스러운 나라고, 길 가다가 모르는 사람하고 스몰 토크을 한다거나 하면 너무 자연스럽게 축구 얘기를 하고, 또 뭐 영국의 뭐 드라마 같은 거를 보면 그냥 아침 인사가 뭐 어제 아스날 경기 봤어? 막 이런 게 나와요. 그러니까 저는 그런 식으로 완전 그냥 일상에 축구가 있는 것이 좀 부러웠고, 아직은 우리나라 K리그는 좀 매니아적 성향이 강해서 저도 사실 그게 저의 가장 이상이긴 해요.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우리도 아침에 출근하면은 어, 어제 뭐 수원하고 인천 경기 봤어? 라고 아침 인사를 하고, 또 그냥 자연스럽게 좋아하는 팀이 다 있고 그런 일상이 됐으면 좋겠는데 아직은 그렇지 못하잖아요. 근데 그런 게 저처럼 지금 K리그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들의 숙제인데 이제 그런 게 제가 좀 꿈꾸는 이상이에요. 네. 저는 약간 그래요. 저는 인생에 큰 결정을 내릴 때 오히려 깊게 고민을 안 하거든요. 왜냐면 깊게 고민하면 결국엔 가장 쉬운 선, 가장 안전한 선택을 하게 돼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는 그냥 직관적으로 딱 하는 편인데, 물론 결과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될 수가 있고 원하지 않는 대로 될 수가 있는데 그냥 그 과정에서도 얻는 게 있잖아요. 어쨌든 좀 저는 그래서 그거를 좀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는 것 같고, 또 저는 영국 갈 때도 남들한테 그런 질문도 받았거든요. 혹시나 원하는 직업을 얻지 못했을 때 어떻게 할 건지 계획을 세웠냐. 전 당연히 안 세웠죠. <laughs> 왜냐면 저한테 플랜 B는 없었는데 저는 플랜 B를 세우는 것 자체가 실패를 준비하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오히려 그런 구체적인 플랜들을 다 세우지 않았고 그냥 정말 저질렀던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되게 많이 물어보세요. 이 다음 플랜이나 앞으로 어떻게 되고 싶은지. 저는 사실 그런 거는 특별히 생각해 놓은 게 없고, 사실 영국을 간 것도 어떻게 보면 되게 즉흥적이었던 일이었었거든요. 어, 근데 제가 일하는 산업이 뭐 워낙 축구가 그렇지만 되게 남초 산업이에요. 그래서 좀 제가 조금 더 튀는 것 같아요. 여자가 많이 없으니까. 최근에 제가 지난, 바, 바로 지번, 지난주 일요일 날 되게 중요한 경기를 갔다 왔는데 기자회견실에 한 오십 명이 조금 넘는 인원이 있었는데 거기 여자가 저 한 명밖에 없는 거예요. <laughs> 뭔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을 느꼈어요. 어, 아, 정말 제가 남초에서 일하고 있는 건 맞지만 오랜만에 그걸 되게 현실로 직시한 <laughs> 느낌이 들어서 어, 요새는 약간 그런 거에 대한 책임감도 느껴요. 제가 정말 잘해야 축구를 좋아하는 여자분들도 앞으로 이걸 직업으로 삼을 수 있고 제가 되게 좋은 선례가 됐으면 좋겠다는 책임감이 예전에 저도 막 인천 구단에서 막내이거나 사원급일 때는 못했던 생각들인데 요즘엔 좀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되고요. 나중에도 좀 더 많은 시간이 흐른 뒤에도 그냥 되게 축구를 막 유별나게 좋아했던 어떤 여자 직원이 아니라 그냥 좀 한 사람으로 좀 기억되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, 요새는. 어, 제가 이제 책을 낸 다음에 뭐 강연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독자분들한테 질문을 받거나 할 때마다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아까처럼 불안하지 않았냐 하거든요. 그러니까 저도 그때 감정을 다시 곱씹어 보게 되더라고요. 그때 나는 안 불안했나? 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사람이니까 불안했거든요. 불안했고 또 선례가 없잖아요. 서른 살에 워홀 간 사람도 주변에 없고 가서 내가 축구 관련 일을 정말 할 수 있을지도 모르니까 사람들은 작은 물건 하나를 사도 다 후기를 읽어보고 사는데 선례가 없는 선택을 한다는 게 되게 무모하고 두려운 일이잖아요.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은 아무도 안 한 일을 하게 되면 내가 지금 하면 내가 일 등이 되거든요. 내가 지금 하면 일 등이 되고 내가 지금 하면 주인공이 되는 거니까 오히려 그렇게 얻을 수 있는 게 더 많았던 것 같고, 어, 뭐 사람마다 또 주어진 상황이 다르고 또 뭐 환경이나 성향이 다르니까 무조건 저처럼 저질르세요라고 말은 못하겠어요. 말은 못하겠는데, 어, 제가 해보니까 되게 많은 것을 얻었거든요. 뭐 당장에 뭐 돈을 많이 벌게 된다거나 이런 거와는 무관하게 좀 인간으로서 성장할 수 있는 경험을 많이 했던 것 같아서 저처럼 평범한 사람도 이런 경험을 하고 왔으니 저를 보고 용기를 많이 얻었으면 좋겠어요.